나를 표현하고 드러내는 것이 어렵다면 나는 마땅히 사랑을 주고받을 자격이 있어 라고 나에게 말해보세요. 이제 나를 존중하고 표현하는 법을 익혀봅시다. 지난번 구독자 메일 사례로 많은 분들의 댓글과 공감, 위로를 전하는 마음들이 참 아름다웠었는데요. 자신의 서사를 기꺼이 드러내면서 아픔을 드러내고 치유하고 그 과정을 지켜볼 수 있어서 좋았고, 또 같이 느끼며 응원하며 위로하는 가정들 또한 구독자분들의 사랑도 느낄 수 있어서 이런 공유가 유튜브 댓글의 순기능이지 않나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마음 공부가 정말 멋지고 아름다운 것이 그 사람의 서사로 인해 내 안에 공명된 나를 찾아내 드러내고 받아들이고 아픔을 같이 나눔으로써 그 아픔에 한 명이 아닌 모두 다 같이 치유된다는 것이 가장 마법 같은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렇게 나를 표현한다는 것, 나를 드러내는 것, 내 감정을 나타내는 것, 이런 것들이 쉬운 것 같지만 어렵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또한 하고 싶은데 머뭇거리며 움츠리게도 돼요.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내 기분과 감정 드러내는 건 싫어. 또한 나 자체를 드러내는 일이 관종 같아. 난 내성적이고 그런 거 딱 질색이야. 난 있는 듯 없는 듯한 사람이야. 물론 그럴 수 있죠. 하지만 어떠한 상황에 늘 제 할 말을 하지 못하고 무언가 억울하고 무언가 호구 같고 독박 쓰는 느낌이라면 그 안에 무엇이 있는 걸까요? 댓글을 공유하고 남기고 표현한다는 것은 자신을 드러내는 것이죠. 표현하는 것입니다. 결국은 자기 자신에게 위로하고 아픔을 드러내고 치유하는 과정으로 이어집니다. 계속해서 자신을 표현하고 드러내셔야 돼요. 나의 무의식을 인식하고 드러내야 치유가 가능하다는 것, 이것을 꼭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 아프지 않으면, 드러내지 않으면 치유도 필요 없으니까요. 이것이 현실계에서는 내 자신의 아픔을 찾아내서 바라보게 되는 일 차 치유가 되고, 남들에게 인정과 위로와 힘을 받는 이 차 치유가 되고, 또한 마음계에서는 남과 나의 분리가 없고 모두 나이기 때문에 동시에 과거, 그때의 나에게 인정과 존중을 해주어서 결국 무의식 해소로 이어지는 것이죠. 나 자신의 감정과 서사를 이제는 하찮게 취급하고 버리는 것이 아니라 나의 감정과 아픔들을 버릴 수밖에 없었던 아픔이 가득했던 나를 드러내서 끌어안으면서 나의 과거 기억 모두를 존중하고 제대로 바라볼 기회의 시선을 가짐으로써 아파할 것은 아파하고 슬플 것은 슬퍼하고 과거 기억에 대한 상처를 보듬고 사랑의 시선 안에서 그 소환된 기억 속에 억눌린 감정들을 포착하고 찾아내고 인지했으며 자각과 동시에 드러나며 그때 분출됐어야 했던, 당연히 흘렀어야 했던 억눌린 감정들의 에너지를 이제서야 풀려낼 수 있는 기회가 되어 해소되는 것이죠. 이 해소로 인해 내 안의 모든 것은 충분히 존중받고 사랑받을 수 있었구나 라는 믿음이 생기고 그 믿음의 관념이 사랑의 관념이 되어서 자신감, 즉 힘이 생겨서 하나씩 하나씩 제대로 바라보게 될 힘이 생깁니다. 그러면 내 안의 모든 감정들을 업신여기며 하찮게 보던 공격의 시선을 이제는 다른 시각으로 봐야 한다는 것으로 시각 전환이 되죠. 과거의 모든 일들이 아픔을 치유하기 위한 일들도 내게 왔던 것이구나. 비극을 희극으로 바라보게 되는 적극적인 자세로 바뀌게 됩니다. 자신을 드러내 표현하기 또는 자기 자신의 감정이나 마음 표현 등이 성인이 될수록 어렵다, 자기 표현이 죽을 만치 쑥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서슴없이 자기 표현을 하시는 분들이 부럽거나 아니면 왜 저렇게 티내 하면서 부정의 입장을 취할 수 있는데, 그것은 내면에 표현하고 싶었는데 남들이 손가락질하면 어쩌지? 상처받은 기억으로 억눌려 그럴 수 있고, 너무 나댄다고 하면 어쩌나? 너무 솔직한 모습은 미움받을 거야. 오히려 깔볼 거야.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도 내 스스로를 수치주며 공격하는 자아가 있진 않는지 살펴봐야 합니다. 예전 과거에 관련된 서사가 분명히 존재할 거고, 그게 외모가 됐든 감정의 무시받음이 됐든 버림받음이 됐든 분명히 존재할 거예요. 버림받은 존재를 느껴달라는 외침이 좀 저는 강하다고 봅니다. 감정을 솔직히 드러내는 것이 왜 이렇게 어려운 일이 되었을까? 내 감정을 그대로 드러내는 것이 왜 이리 창피하고 하찮은 것처럼 취급하게 되었을까? 내가 내 감정을 존중하는 법을 잊었어요. 남들의 눈치를 보느라. 내 감정을, 내 사랑과 아픔을 드러내기가 무서워요. 남들이 무시할까봐. 내 존재를 드러내면 좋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 공격받을 것 같거든요. 뭔가가 내 존재의 표현을 가로막고 있어요. 감정은 존재의 강력한 표현인데 그걸 막고 있다는 거는 그거 안 돼! 라고 말하며 나를 위협하는 존재가 있다는 뜻이고, 이것은 이 공격 또한 내가 하고 있는 거예요. 무언가 하고 싶어, 드러내고 싶어, 표현하고 싶어 라는 생각을 바로 듣고 아, 이거 해야지? 실행하느냐, 아니면 에이, 내가 무슨 이러면서 바로 포기하느냐, 어느 것에 속하시나요? 또 다른 예로는 이런 게 있어요. 늘 최상으로 고르는 게 아니라 차선으로 선택하고 골라요. 그리고 후회해요. 물론 이성적으로는 경제적이고 효율적인 면을 따져서 그런다고 납득을 시키지만 내가 선택했지만 항상 후회가 남아요. 찝찝함이 남아요. 가슴 한구석에서는 늘 뭔가 아쉽고 원하는 것을 가지지 못한 그것, 그 감정이 은근히 나를 지치고 힘들게 하죠. 계속 무언가를 갈망하게 해요.
딱히 그것을 포기했다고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오히려 이득인 것 같은데 뭔가 마음 한구석은 아쉽고 내 손에 없어 허망하죠. 최상을 선택할 수 있었는데도 늘 나의 패턴은 최상을 버리고 차선을 선택한다. 그럼 이유를 생각해 보셔야 돼요. 그리고 이런 사람의 감정은 늘 허무하고 쓸쓸한 느낌을 강렬하게 느껴요. 이것은 제가 많이 느꼈던 감정 중에 하나라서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내가 왜 최상을 선택하지 않고 항상 차선을 선택했는지, 나에게 최상을 선물해주지 않고 왜 가슴 아프게 차선을 선택했는지, 그 첫 기억이 무엇이었는지 아셔야 해요. 딱 내가 원하는 걸 가지고픈데 내가 그러지 못하는 것. 그러니까 원하는 것을 가지지 마, 니까짓 거 표현하지 마 라는 가해자가 있고, 원하는 것을 늘 못 가져서 허무하고 무기력해 아파, 나를 표현하고 싶은데 안 되겠지 하는 피해자가 동시에 존재했던 거죠. 자, 그럼 어떻게 할까요? 알아챈 만큼 여태까지와 반대로 해주면 돼요. 행동으로는 최상의 것, 원하는 것 딱 하나를 선택하고 그때 올라오는 죄책감, 가해성, 공격하는 것들을 모두 그대로 느껴주며 니까짓 게 이런 걸 사? 넌 자격이 없어. 그거를 한동안 느껴야 되죠. 그래서 가해와 피해를 동시에 알아채는 거죠. 당연히 아파해야 하고요. 불편한 거부감을 느끼겠죠. 동시에 이제는 비록 지금 그 죄책감이 두렵지만 누가 날 공격하는 것 같아, 이건 내 것이 아닌 것 같아 무섭지만 내가 여태껏 스스로 챙기지 못한 받을 자격이 있는 마음을 부여한다 라고 스스로 받을 자격이 있다, 이게 당연하다 라고도 느껴줘야 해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싼 걸 사면 그대로도 좋고 비싼 걸 사도 그대로도 좋게 되는 시선으로 가요. 원하는 걸 못 사는 경험에 속이 쓰리지 않아요. 늘 내가 원하는 선택을 하니까 후회가 없고 씁쓸한 느낌도 없어져요. 허무하고 무력한 느낌이 많이 치유가 됩니다. 최종적으로 느껴야 하는 거는 그 상황에 항상 결말에 들었던 느낌. 원하는 걸 못 가지는 것 같아 허무해. 뭔가 나는 무시받고 내가 원하는 대로 못하는 것 같아. 내가 원하는 딱 그것, 딱 그것 하나. 내가 허락하지 않고 공격하며 스스로 포기하고 있진 않은지 살펴봐야 하고, 나를 드러내고 표현하고 받고 싶은 마음을 수치 주고 참고 있는지, 내 스스로 표현을 무시하고 있는지를 봐야 합니다.
이것은 가해와 피해의 자리, 뺏고 빼앗았던 시선으로 볼 수밖에 없었던 그 자리, 죄책감과 아픔의 자리에서 벗어나서 자연스럽게 주고받는 기쁨의 시선으로 느끼는 사랑의 자리입니다. 그래서 나를 적극적으로 표현하는 것이 참 좋아요. 댓글로도 좋고 소소한 생활에서의 감정 표현의 드러냄도 좋아요. 가족끼리도 너무 좋겠죠. 어색하겠지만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오고 가는 동네의 작은 인사도 좋죠. 내 존재가 있다는 것을 끊임없이 드러내는 것이니까요. 그러면 내 안의 자아가 기뻐합니다. 나를 드러내고 있으니까요. 나를 존중하고 있으니까요. 나 이러면 이상한가? 예전이랑 너무 다른데? 해도 우선 나의 감정 표현을 최우선순위로 두고 표현하고 드러내보세요. 처음 몇 번은 어색할지 몰라도 사랑과 감사, 따스함을 표현하는 것은 근원적으로 사랑을 주고받는 일이라서 무의식적으로 모두 좋아해요. 모두 나누며 주고받고 싶어해요. 그리고 이것은 또한 노력하셔야 되는 거예요. 자유의지로 노력하셔야 돼요. 불편함도 느껴야 하고요. 나의 욕구가 생겼을 때 그따위 거. 네가 하찮고 무시하고 있어. 그 무시가 너무 많아서 당연시 되진 않았는지 한번 체크해 보세요. 나의 감정을 표현하고 싶은데 무시당하겠지? 라면서 지레 공격하며 억누르고 있는지 살펴보세요. 나의 아픔을 드러내야 치유가 가능하고 그걸 바라볼 수 있어야 치유가 가능하다는 것. 나의 감정을 드러내야 내가 비로소 존재하며 에너지가 생긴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무시받던 마음을 드러내고 이젠 원하는 걸 해도 돼 라고 내가 나에게 허락하는 거예요. 여태 몰랐었던 거죠. 그래서 결국 사랑을 내가 주고받음에 익숙해지는 것. 그것을 마음으로 느껴보세요. 이 길을 걸어가시는 분들이 천 명이 넘었어요. 정말 구독해 주시고 댓글로 써주시는 분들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 늘 말하지만 같이 걸어가 주셔서 정말 고마워요. 사랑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